이 곤색 양복 말고 한번 다른 양복이 내가 있을까? 없어요. 평생 곤색 양복에 빨간 넥타이. <laughs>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어. 그 나는 뭐 골프복 같은 거 그런 거 있을까? 평생 양복에. 하얀 거? 내가 하얀 거 입으면 하늘로 올라가는 수가 있어. <laughs> 몰라. 내가 저 나중에 그 황제 취임할 때는 옷 색깔이 흰 색깔이야. 백궁이니까 흰 색깔을 입으면 그때는 내 만나기가 어려워져. 알았죠? 내가 이렇게 곤색 입었을 때가 좋은 때인 줄 알아요? 음, 황제, 황제 취임해가지고 내가 흰 양복에, 흰 양복도 좀 특이한 양복이야. 그냥 양복이 아니야. 그런 특이한 양복을 다 걸쳤다. 여러분들 저 루즈 묻을까 봐 옆에 못 와. <laughs> 함부로 끌어안지도 못해. 조심하겠죠? 그러면 그게 뭐 그리 좋나? 지금이 좋지. 뭐 흰색을 그렇게 빨리 입으라고 그래. 천천히, 천천히 입는 게 낫지? 어, 뭐 아무렇게 묻어도 괜찮아, 여기는. <laughs> 알겠죠? 언젠가 흰색을 입겠죠? 흰색은 빛이잖아. 희게. 그러니까 백궁 저 본관 건물에서 내가 나중에 흰 옷을 입은 걸 여러분이 보게 돼. 흰 옷에 이렇게 뭐가 있겠죠, 문양이? 어, 그것이 내가 돌아갈 때까지 입는 옷이야. 알았죠? 지금은 이거 입는 거예요. 아직까지. 자, 다용도라 그래, 이 옷은. 알았죠? <laughs> 내가 내 옷을 차려 입을 때, 그때는 위상이 달라졌겠죠? 어, 세계적인 인물이 돼 있을 때야. 알았죠? 어, 그게 빨리 와야 되겠지? 어.